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자기 믿음의 힘을 길러야 삶의 만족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며 자신의 부족한 면만 찾다 보면 매순간 불행할 뿐입니다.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다독일 줄 알아야 합니다. 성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일상을 잘 챙기는 지금이 인생을 성공 가도로 이끄는 순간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그저 지나가게 하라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스스로를 돌처럼 여겨라. 자신에게 나는 충분하다고 말하라. 약속하건대 당신은 더 행복해질 것이고 아주 수월하게 마음의 평화를 찾을 것이다. 마리사 피어, 나는 오늘도 나를 응원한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대개 비슷하다. 떳떳하고 당당하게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사람들은 이러한 바람을 모두 이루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답은 분명히 있다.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답은 자신에게 언제나 괜찮아, 충분해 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것만으로도 떳떳하고 당당하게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요즘 내 삶이 그렇다. 예전에는 뭔가 늘 부족한 듯 불안한 듯 살았다. 하지만 지금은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모두 내려놓고 웬만하면 나에게 괜찮아, 충분해 라고 말한다. 그것이 나에게 마법 같은 힘을 가져다 주고 불안과 결핍에서 자유롭게 해준다. 이 말은 용기, 믿음, 자신감을 불어넣어준다. 그로 인해 삶의 여백은 더욱 커진다. 아마 이러한 변화는 삶의 초점을 남에게서 나로 돌린 것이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한다. 예전에 나는 내 편이 아니었다. 머릿속은 타인으로 가득해 늘 개운하지 못했다. 삶의 잣대도 타인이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관에 따라 살려고 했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늘 뭔가 부족한 것 같았고 그걸 충족하지 못하면 불안해졌다. 내가 그렇지 뭐, 나는 안 돼 하면서 스스로를 깎아내렸고 자존감을 훼손했다. 하지만 인생의 반환점을 돈 이후 단순한 삶을 원칙으로 삼고 나서부터는 달라졌다. 이제는 무슨 일이 생겨도 나를 응원하고 격려할 수 있게 됐다. 인생 후반전에 들어서야 나는 내 편이 되었다. 이렇게 달라지자 머릿속이 훨씬 명쾌하고 단순해지는 느낌이다. 예전에는 머릿속이 복잡하고 매사에 자신이 없었는데 긍정적인 자아를 만든 뒤부터는 머릿속이 깨끗하게 정리된 느낌이 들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다. 일도 잘하고 건강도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삶의 전반기에는 내게 가능한 이유를 발견할 수가 없었는데 후반기에는 불가능한 이유를 발견할 수가 없다. 요즘에는 어떻게 먹고 살지도 고민하지 않는다. 일이 조금 막힌다 싶어도 설마 산입에 거미줄 치랴 라며 상황을 최대한 낙관적으로 바라본다. 스스로 생각해도 놀라운 변화다. 괜찮아, 충분해 라는 말의 위력은 놀랍고 신기하다. 매순간 무언가를 채우지 못할까봐 전전긍긍했는데 요즘에는 공간, 여백을 즐긴다. 하다 안 되면 말지 뭐, 쉬엄쉬엄 쉬면서 하지 뭐 라고 생각하니 오히려 일의 능률도 더 높아진다. 예전처럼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고 끊임없이 인터넷에 접속하는 습관도 많이 고쳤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걸 깨우치고 나니 휴대폰에서 상당히 자유로워졌다. 지금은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나고 시간에 쫓기는 일도 줄어들었다. 남들이 원하는 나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발견하고 나니 한결 더 자유로워졌다.
이런 변화는 타인을 대하는 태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과거에 나는 사람을 대할 때 그들을 사회인 혹은 관계인 정도로 봤었지만 이제는 그들을 있는 그대로의 사람으로 대할 수 있게 됐다. 진짜 내가 되니 타인도 진짜 너로 보이기 시작한다. 과거에는 결점이 부끄러워서 혹은 자신이 없어서 나를 감추고 숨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인간관계를 맺기가 어려웠는데 이제 그러한 뒷걸음질 치는 듯한 마음을 내려놓고 그들과 진짜 나, 진짜 너를 공유할 수 있게 된 것 같다. 과거에는 스스로 수치심이라는 거미줄에 갇혀 있었는데 그 거미줄을 걷어내자 맑고 투명한 공간이 보인다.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마음 안쪽에 있어 나 자신이 아니면 열 수 없다. 과거에 나는 어리석게도 그 문을 남들이 열어주기를 기다렸는데 이제는 필요할 때마다 내가 먼저 그 문을 열 수 있게 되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한다. 지극한 명예에는 명예가 없다. 덕 있는 사람은 귀한 옥처럼 처신하지 않고 아무데나 굴러다니는 천한 돌처럼 처신한다. 도덕경 39장. 세속의 명예를 추구하던 시절에 나는 나를 돌처럼 여기지 못했다. 옥처럼 귀한 존재이길 원하는 마음에 그만하면 충분해, 까짓것 괜찮아 하는 마음으로 허울없게 살지 못했다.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그렇지 않을까 싶다. 행복은 아주 쉽다. 가진 걸 사랑하면 된다. 그러면 나에게 언제나 충분해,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다. 사라 벤 브레스낙이 쓴 혼자 사는 즐거움의 서문에서 저자와 남편의 대화를 읽으며 큰 깨달음을 얻었다. 저자는 글을 쓴다는 핑계로 남편의 저녁 한번 제대로 챙겨주지 못했는데 남편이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며 고마움을 표시했다. 그러자 남편은 아내가 글을 쓰기 위해 책상 앞에 앉아있을 때 너무 행복해 보였다며 자신이 그 행복을 감히 방해할 엄두가 나지 않았노라고 대답한다.
아내는 퇴직한 이후 텃밭을 가꾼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채소 반찬이 식탁에 자주 오른다. 아침에 채소 비빔밥을 먹고 점심에 똑같은 메뉴를 올리면서 아내가 미안했는지 당신이 소도 아닌데 풀만 먹게 하네 라고 말했다. 그 말에 이렇게 답했다. 괜찮아. 아침에 달걀 프라이 하나 먹었잖아. 아내는 이제 홀로 계시는 장모님을 뵈러 고향에 자주 내려간다. 그래봐야 두어 달에 한 번 정도지만 교직에 있을 때에 비하면 잦은 편이다. 처제나 처남들과 함께 장모님을 모시고 1박 2일 일정으로 바닷가에서 조개를 캐면서 시간을 보낼 때도 있다. 혼자 갔다 오는 게 미안했는지 다음에 같이 가자고 말했을 때 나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이 당진에 갔다 올 때면 얼굴이 너무 행복해 보여. 앞으로도 자주 그런 시간을 가져. 나는 괜찮아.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자신의 내면에 집중해보세요. 스스로 위로하고 격려할 줄 알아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